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 친구들 면상을 한번 보면 우리 햄버기 여자친구나 이제 가연이한테 고마워해야 돼.
아, 놀라라.
네 인사 500개. 대구 이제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헌터퐝 형님이랑 컨텐츠 하고 대구 내려갈 거예요. 근데 헌터퐝 형님 유튜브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기훈이 유튜브로 이제 할 것 같아요. 바깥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 깡촌이야. 저쪽으로 보면 바다가 있어.
어?
<laughs>
아!
<laughs> 면상대고 소리 지르면 어떡하냐. 헌터퐝 형님 부를까? 같이 먹자 할까?
힘들어.
그래볼까? 형님 식사하셨어요?
네, 먹었어요. 드시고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형님. 짐이 이거 두 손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
나 들어줄게.
고맙다 기월. 짐 없나?
나 한 개.
아, 짐을 들어주는 게 아니고 카메라를 들어준다고.
누구다 이거? 김상국의 퀴즈나 진신나네.
여기 또 김상국 형님이 개지나 징징나네 원곡자더라고 보니까. 형님.
네, 문찬님.
네 형님.
식사하고 계세요?
아니요, 저 그 미가 손칼국수 가서 손칼국수 한 그릇 하고 형님한테 바로 가려고요. 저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 목소리 나오셔도 되나요?
아, 예, 괜찮습니다.
형님 그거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
헌터 불평이요!
<laughs>
지금 제가 해루질 하는데 잠깐 와봤는데 해루질 컨텐츠를 못할 것 같아서.
예?
어?
어떡하죠 그럼? 그래도 혹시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
저희는 뭐 상관없으면 그래도 강원도까지 왔는데.
그러면은 식사하시고 다시 출발할 때 연락 주세요.
네 형님.
네, 이따 봬요.
문찬이에요. 아, 근데 이거 해루질 이거 못하면 어떡하지 진짜로?
군소라도 잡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일찍 일어나고 일찍부터 방송했는데 기분이 좀 솔직히 좀 안 좋긴 하네요 형님들. 위로풍 없나요? 문찬이 형은 그곳을 며칠째 입는 오늘 처음 있는 건데요.
못하게 나온다 이거.
햄버거는 아침에 카레 먹었나? 이빨이 왜 이래 누렇노 하시는데.
하지 마라. 햄버거 그래서 양식도 존나 열심히 친다. 그 얼마나 상처받는지 알아? 햄버거 그거 유튜브에 이빨 누렇다 하면 바로 채널에서 내보내기 존나 한다. 근데 이빨은 코끼리 상하도 색깔 다 틀리다 하네. 사람도 유전이라 하다 맞지?
유튜브 친구들 하이바 문찬입니다.
와, 지긴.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강원도 양양에서 레전드 맛집 양칼국수 얌양얌얌이 할게요.
진짜 지긴데.
보통 면에는 맛이 별로 안 느껴지는데 여기는 맛이 나. 맛있어. 매콤해.
온도 체크?
그거 내가 하는 거잖아. 문찬아 유튜브 왜 요즘에 왜 안 하냐고요? 1일 1 업로드 하고 있는데 뭘 안 하냐 임마.
별풍선 1415개를 선물했습니다. 귀여운 것들 먹지 마라.
아, 식사 실옥에 식사계 없나요?
해리 형은 실적을 터지면 짜주는 팬들이 존나 많은데
아이고, 우리 행복이 누나가 나를 진짜 대구 K로 모셨구나. 누나, 저는 식사 실옥에 터지면은 진짜 식사 못해요.
저희 친구가 못 먹는데 밥이 넘어가잖아 마시는데 면이라 그런지 쑥쑥 넘어가긴 한다.
잘 넘어간다.
어이구.
1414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행복이 다 고맙습니다.
K형 간접 체험했다. 재밌었다.
별풍선 500개를 선물했습니다.
밥 먹고 커피 한 잔씩 해라. 커피값. 아유, 라자 끄네 키톡. 야, 이거 좀 먹어라. 아, 나 뭐 도저히 배불러서 못 먹겠다.
너 배부르다.
어.
이거 뭐 배부르나?
야, 일단 빨리 가자. 헌터퐝 형님한테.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문찬이야, 아이가.
문차이야님이 3740번째로.
그라자 끝내기 톡. 아, 남자야? 아, 쏘리. 근데 뭐 남자들도 여성 유방증이 많으니까 뭐 햄버기 기운이 역시 트레이너 언수 거의 뭐 웬만한 여자들보다는 커요. 형님 생방송 괜찮으신가요?
아, 괜찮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헌터퐝.
형님, 근데 저희 오늘 해루질 하기로 했잖아요.
못할 것 같죠?
바다가 많이 성나 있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근데 이 정도 파도면 해루질 들어가도 아무것도 못 잡아요.
못 잡나요, 형님 지금?
못 잡아요.
파도가 세서 안 보이죠, 형님?
네. 안 보이죠? 도전해보시. 저는 뭐 상관없습니다. 근데 사실 날씨도 춥고 저는 전신 갑옷이 있는데 두 분 없으시잖아요.
저는 근데 형님 또 체온이 50도다 보니까 상관은 별로 없는데.
아, 몸 체온이?
예.
네. 형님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모르겠는데 똥 쌀 데가 있나요?
아, 그럼 편하게.
아, 똥이 너무 마려워가지고. 네.
집으로 갑시다.
알겠습니다.